십삼억 필리핀인이 한국 라면 열풍에 난리가 난 상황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카톨릭을 신성시 여기는 필리핀에서 한국 라면에서 돼지고기가 발견되자 일억 인구가 분노했습니다. 한국 기업은 당장 필리핀을 떠나라고 외쳤죠. 하루 아침에 한국 기업은 억울하게 종교 모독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쫓겨난 한국 기업이 이웃나라에서 일으킨 기적은 필리핀을 영원히 후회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한 길거리 주스 판매업자가 자신의 편견으로 무너뜨린 도시와 그 편견이 만든 충격적인 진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마리아나 산토스입니다. 마닐라 거리에서 주스를 파는 스물다섯 살 여자입니다. 가난하지만 항상 밝은 미소를 잃지 않는 평범한 소녀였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사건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그날은 제 인생에서 가장 혼란스러운 날이었습니다. 마카티에서 대형 사고가 났다는 소식에 저는 급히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파식 강가에 수백 명의 시민들이 쓰러져 있었어요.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의료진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시민 이백여 명이 동시에 쓰러진 식중독 사건이었죠. 응급실에서 한 할머니가 제 팔을 붙잡고 말했습니다. 그 라면, 한국 라면에서 돼지고기 냄새가 났다고요. 돼지고기라는 단어에 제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빨간 봉지에 신라면이라고 적혀 있었던 농심 제품이었어요. 필리핀 무슬림들에게 돼지고기는 금기 음식이었습니다. 샘플을 수집해서 즉시 분석소로 달려갔습니다. 밤새 분석 결과를 기다린 끝에 충격적인 보고서를 받았어요. 정말로 돼지고기 성분이 검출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믿을 수 없었죠. 언론은 즉시 이 사건을 대서특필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분노한 사람들의 댓글로 가득 찼어요. 한국 놈들이 우리를 조롱하는 거라며 농심은 당장 필리핀에서 나가라는 목소리가 거셌습니다. 유명한 건물 관리인 카를로스가 격렬하게 연설했어요. 이것은 의도적인 모독이라며 군중들을 선동했습니다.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번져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증거 자료를 들고 시청에 올라가 강력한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식품 안전 문제가 아니라 일억 필리핀인의 신앙을 모독한 중대한 사건이라고 설명했어요. 시정부는 긴급 대책 회의를 소집했고 저는 시민 대표 자격으로 참석했죠. 농심 제품을 전면 금지하고 공장을 폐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저는 농심이 필리핀 전역에 쉰 개가 넘는 유통망을 가지고 있다고 발언했어요. 연간 매출이 삼십억 페소가 넘지만 종교적 신념은 돈으로 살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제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며 농심의 운명이 결정되었어요. 하지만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제가 얼마나 큰 실수를 하고 있는지를요.
회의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지프니 안에서 칠 년 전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롤라와 함께 한국 라면을 먹었던 그날 말이에요. 저는 마닐라 대학교 삼 학년이었고 방학을 맞아 고향에 내려가 있었습니다. 롤라는 제게 있어 어머니 같은 분이셨죠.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신 후 저를 키워주신 유일한 가족이었으니까요. 신라면을 정성껏 끓여서 롤라와 함께 먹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롤라가 배를 움켜쥐며 신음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단순히 매운 음식을 못 드셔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롤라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지더니 급기야 의식을 잃으셨어요. 저는 황급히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병원에서 의사는 급성 식중독 증상이라고 했습니다. 롤라는 사흘 만에 겨우 의식을 되찾으셨지만 예전 같지 않으셨어요. 그 후로 음식을 제대로 드시지 못했고 몸도 마음도 병들어 가셨죠. 석 달 후 롤라는 평생 지켜온 것을 잃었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눈을 감으셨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저는 맹세했어요. 다시는 검증되지 않은 외국 음식이 우리 가족을 해치지 못하게 하겠다고요. 그래서 저는 한국 제품이 들어올 때마다 유독 까다롭게 살펴봤습니다. 작은 문제라도 발견하면 즉시 동네 사람들에게 알렸죠. 칠 년이 지난 지금 또다시 비슷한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분노로 몸을 떨었습니다. 마카티 사건 발생 일주일 후 정부는 마침내 결단을 내렸습니다. 농심의 모든 제품 판매를 금지하고 공장을 즉시 폐쇄한다고 발표했어요. 저는 옆에서 그 역사적인 순간을 지켜보고 있었죠. 다음 날 새벽 저는 시민 대표단과 함께 농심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미 수백 명의 시위대가 공장 앞을 둘러싸고 있었어요. 종교 모독자들을 체포하라며 한국놈들은 필리핀에서 나가라는 함성이 새벽 공기를 갈랐습니다. 공장 문이 열리고 직원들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했는데 놀랍게도 그중 절반 이상이 필리핀인이었어요. 한 중년 여성이 저에게 다가와 십 년째 일하고 있다며 무슨 잘못을 했냐고 물었습니다. 당신들이 만든 라면에 돼지고기가 들어있었다는 제 차가운 대답에 그녀는 눈물을 흘렸어요. 농심 필리핀 법인 사업 담당자 김민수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정부 명령을 수용하고 평화롭게 철수하겠다고 말했어요. 단 한 번도 의도적으로 종교를 모독한 적이 없다며 깊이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시위대 사이에서 야유가 터져나왔지만 김민수는 끝까지 침착함을 잃지 않았어요. 오후가 되자 건물 관리인 카를로스가 수천 명의 지지자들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그는 정의가 승리한 날이라며 대규모 집회를 열었어요. 모든 외국 기업들이 우리의 문화와 종교를 존중하도록 만들어야 한다고 열변을 토했습니다. 저는 뿌듯함을 느꼈어요. 드디어 우리의 신념을 지켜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날 저녁 뉴스는 온통 농심 공장 폐쇄 소식으로 가득했습니다. 농심은 공식 기자회견에서 필리핀에서 완전히 철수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김민수는 십오 년간 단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다며 추측은 하지 않겠다고 말했어요. 한 기자가 한국으로 돌아가서 필리핀을 비난할 계획이냐고 도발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김민수는 미소를 지으며 필리핀은 스승 같은 나라라고 답했어요. 비난이 아닌 감사의 마음만 가지고 간다는 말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삼천 명의 직원 모두에게 일 년치 급여를 퇴직금으로 지급하겠다고 했거든요. 농심 필리핀 직원들이 들어와서 가지 말라며 울먹이며 호소했습니다. 한 무슬림 출신 여성 직원이 어느 회사도 받아주지 않았지만 농심은 능력만 보고 채용해 주었다고 말했어요. 그 광경을 지켜보던 저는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삼촌 호세가 저를 찾아와 농심에 대해 제가 모르는 사실들을 알려줬습니다. 민다나오 시골 마을 학교에 십 년째 무료 급식을 지원하고 있었어요. 하루에 오천 명의 아이들이 혜택을 받고 있었죠. 농심 요리 아카데미에서는 매년 천 명의 청년들에게 무료로 요리 교육을 시켜줬습니다. 특히 무슬림이나 저소득층 자녀를 우선 선발했어요. 지역 농민 삼천 가구와 직거래 계약을 맺어 시장가보다 이십 퍼센트 높은 값에 농산물을 구매했습니다. 제가 다닌 마닐라 대학 식품공학과 연구동도 농심이 전액 기부해서 지은 거였어요. 농심 장학재단이 매년 백 명의 학생에게 장학금을 주고 있었습니다. 충격적인 건 칠 년 전 제 대학 등록금 중 일부도 그 장학금이었다는 사실이었어요. 삼촌은 칠 년 전 제가 가져온 라면이 정말 농심 제품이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 시기에 가짜 한국 라면이 대량 유통되어 적발된 사건이 있었거든요. 중국산 모조품이었는데 롤라가 돌아가신 때와 정확히 일치했어요. 저는 로사에게 확인해봤는데 마카티 사건의 신라면도 의심스러운 점이 많았습니다. 유통 경로가 불분명하고 포장 상태도 정품과 미묘하게 달랐다는 거죠. 칠 년 전 병원 의사를 다시 만나 확인해본 결과 롤라의 증상은 가짜 식품에서 흔히 나타나는 것이었어요. 경찰서에서 확인한 기록에는 리용식품이라는 이름이 선명히 적혀 있었습니다. 지금의 리용그룹의 전신이었죠. 마카티 사건도 리용그룹의 물류망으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건물 관리인 카를로스와 리용그룹의 관계였습니다. 농심이 필리핀을 떠난 후 태국 정부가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방콕 인근 백만 평 부지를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발표했어요. 태국 총리가 직접 공항에 나가 농심 경영진을 맞이했습니다. 십 년간 법인세 면제, 공장 건설 비용 정부 지원, 전용 도로와 철도 건설까지 제안했어요. 농심은 첫 삼 년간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태국 교육사업에 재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태국 국민들이 열광하며 소셜미디어는 환영 메시지로 가득 찼죠. 일주일 후 농심이 태국의 아시아 최대 규모 라면 공장을 건설한다고 확정했어요. 초기 투자금만 십억 달러였습니다. 태국 농민들은 우리보다 삼십 퍼센트 높은 가격에 농산물을 팔게 되었어요. 농심이 태국에서 첫 제품으로 내놓을 라면의 이름이 프렌드십 누들이었습니다. 농심이 떠난 후 필리핀은 예상치 못한 경제적 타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민다나오 농민 오천 명이 대규모 시위를 벌였어요. 농심이 떠난 후 코코넛과 바나나를 살 곳이 없어졌다고 호소했습니다. 리온 그룹은 가격을 터무니없이 깎고 있었거든요.
농심 협력업체들이 줄줄이 도산하기 시작했어요. 포장재 업체 열두 곳, 물류업체 여덟 곳, 인쇄업체 다섯 곳이 문을 닫았습니다. 이 업체들 직원만 해도 만 명이 넘었죠. 도미노 효과로 또 다른 중소기업들까지 연쇄 부도 위기에 몰렸어요. 삼천 개의 일자리 상실, 연간 오십억 페소의 경제 효과 소멸이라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우리의 어리석은 결정이 얼마나 큰 손실을 가져왔는지 깨달았어요. 지금까지 마리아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